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위더피플 법률사무소의 이영기 변호사라고 합니다. 오늘 유럽하고 미국에서 중요한 언론 기사가 또 난 부분도 있고, 구글과 애플의 인앱결제 수수료에 대한 반독점법 위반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집단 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게임사분들이 많은 피해자이기 때문에 저희 집단 조정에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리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요 자료는 저희 링크에 게시되어 있으니 그 링크에 찾아보셔가지고 저희가 설명드린 자료에 대해서 이제 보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쪽으로 질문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언론 기사가 두 개 나왔는데요. 하나는 애플이 EU 공정거래위원회에서 8천억 과징금에 대한 불복해서 항소를 했다는 내용이 있고, 또 하나는 삼성이 인앱결제 관련돼서 구글과 함께 피고로 제소가 됐는데 그 반독점법 소송에서 합의를 했다는 이 내용입니다. 이 부분도 같이 저희가 오늘 인앱결제 수수료 관련돼서 설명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현재 인앱결제가 반독점법 위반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판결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올 4월 30일 날 애플에 대해서 27%의 반독점법 위반되는 인앱결제 수수료를 부과하는 것 자체도 우회로 제3자 결제를 하는 것도 이것도 이제 불법이다라는 판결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6월 29일 날 지난주죠. 유럽에서는 또 이제 30%의 인앱결제 수수료를 10%로 인하겠다라고 또 발표를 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또 EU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8천억에 달하는 5억 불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럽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각국에서 인앱결제 수수료에 대한 부분에 반독점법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명확히 판결을 통해서 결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서 국내에 있는 많은 게임사들이 아직까지는 집단조정에 참여해서 본인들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이어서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아직도 홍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직 안 됐던 업체들에게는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러이러한 반독점법 위반으로 인한 피해를 입었고 여기 대해서 걱정 없이 참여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2023년 12월 11일 날 미국 연방법원에서 구글이 30% 인앱 결제 수수료를 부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서 불법이다라고 배심원 전원일치 판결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2023년 12월 11일 이후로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서 인앱 결제 수수료를 30% 부과해서 징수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지금 불법이라고 확인된 사실 확정이 됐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당연히 한국에 있는 게임사들도 똑같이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집단조정을 통해서 배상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서 아직까지도 이러한 배상 참가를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주요한 그 배상 청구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구글, 애플로부터 타겟이 돼서 영업보복을 받으면 어떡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신 분들 계시고, 또 한 문제는 뭐냐면은 대형 게임사들이 이렇게 참여를 안 하고 있는데 우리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혹시라도 불이익이라든지 어떤 그런 제재를 받는 게 아니냐, 이 두 가지 부분에서 굉장히 우려하고 걱정하시는 그 게임사들을 많이 제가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집단조정에 대한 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에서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서 불법이다라고 확인된 거는 여러분들도 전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다만 이 문제에 이슈가 있다는 거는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그렇고 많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서 참여하지 못하는 이유가 구글, 애플로부터의 어떤 영업적 보복을 받지 않겠느냐, 이 부분에 대한 그 우려가 굉장히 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그 진행하는 집단 조정은 한국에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 미국 연방법원의 보호를 받아서 진행되는 미국 집단 조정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저희가 미국에서 집단 조정을 하느냐? 이것은 여러분들 게임사들이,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이 전부 다 구글과 애플과 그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App Developer Distribution Agreement라고 해가지고 그 게임 앱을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 출시할 때는 계약을 맺도록 됐는데, 그 계약의 준거법과 재판관할을 미국법과 미국 법원으로 한다라고 합의를 했기 때문에 합의 준거법에 따라서 미국 법을 적용하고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집단 조정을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국내에 있는 업체들도 게임 업사들도 전부 다 미국 집단 조정에 참여할 때는 미국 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미국 법 같은 경우는 한국 법과 달리 이 반독점법 위반 행위에 대한 어떤 retaliation, 보복 행위를 할 때는 그 행위 자체가, 그 retaliation 자체가 반독점 행위를 지속하는 하나의 또 다른 증거로서 이렇게 추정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per violation, 각 그 위반 행위당 민사적으로는 벌금으로는 100 밀리언 달러, 즉 약 한 1,400억, 그리고 이제 관련된 그 관련된 분에 대해서는 10년 이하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과 달리 굉장히 엄중한 사법 시스템과 형벌 조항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여태까지 똑같은 동일한 이슈인 인앱결제 수수료에 대한 반독점법에 대한 집단 소송도 있었고 개별 업체들이 합의를 하고 소송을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서 단 한 건의 그 영업보복 사례도 없었던 것입니다. 요번에 참여하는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도 또 미국 게임사들과 똑같이 동일한 조건 하에서 영업보복에 대한 법원으로부터의 보호를 받으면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도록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위임계약서에 언제든지 여러분들께서 집단조정에 참여했다가 혹시라도 불편을 느끼신다라든지 아니면 이 소송 그 집단조정에 참여한 것 때문에 어떤 불이익을 받는다면은 받을 우려가 있다라든지 그런 우려를 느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위임했던 위임장을 파기하고 해지하고 그만두신다 하더라도 어떤 뭐 비용을 내거나 하는 게 없이 non-binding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보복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저희도 그만큼 영업보복이 저희가 위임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체 착수금도 없고 소송 비용도 저희가 전부 부담해서 진행함에도 불구하고서 언제든지 그만두실 수 있도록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집단조정에 참여했을 때 이로 인해서 손해 보복이라든지 이런 행위를 받지 않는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위임장도 이와 같이 non-binding을 언제든지 불편하시면 그만두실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조건 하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불신감이라든지 우려를 갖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가 진행하는 지금 업체들이 지금 현재는 한 140여 개 업체를 저희가 이제 수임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집단소송을. 그 업체들에 대한 초기 감정평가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업체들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제 대형 게임사를 비롯해서 중견 게임사를 전부 포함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업체들의 숫자 또한 저희가 300개 정도 저희가 수임해서 국내에 있는 업체들의 한 60%, 70% 정도는 저희가 같이 진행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우리 회사만 어떤 불이익을 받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갖지 않으시도록 진행하고 있으니 요번에 집단조정할 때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동참하셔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구글 애플의 입장은 지금 법원에서, 미국 법원에서 나왔던 판결과 따라서 이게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서 불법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불법이면은 그 피해자에게 전부 다 돌려줘야 되지 않느냐, 깨끗하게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미국에는 미국의 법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은 미국 법상 형법법이라는 게 있는데 형법법에 따르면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라는 게 미국 형법법의 근본 원칙입니다. 따라서 그 피해자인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손해배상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은 구글 애플이 굳이 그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에게 또는 청구하지 않은 게임사들에게 지급할 필요는 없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글 애플이 행사하는 profit maximization, 그러니까 이제 이익 극대화 전략이라고 하는데, 소위 본인들이 청구하지 않는 자에게는 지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법률상 의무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지금 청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도 적극적으로 본인에게 주어진 정당한 권리 행사를 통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통해서 이제 본인이 잃었던 과거에 대한 손해배상, 그리고 중요하게는 앞으로 이제 미래 인앱결제 수수료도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집단조정을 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과거에 대한 손해배상뿐만 아니라 미래 앞으로도 계속해서 비즈니스를 할 때 그 인하된 인앱결제 수수료가 적용돼서 비즈니스를 영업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분을 집단조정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참여함으로 인해서 과거에 대한 손해배상과 미래에 대한 인앱결제 수수료 인하로 인한 그 또 이득 두 부분을 같이 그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두에 말씀드렸던 애플이 유럽에서는 30% 인앱결제 수수료를 지금 10%로 줄이네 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은 사실상 이게 좋은 기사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은, 좋은 소식이라 볼 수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 보면은 굉장히 불리한 소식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유럽에 있는 게임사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비용 경쟁력이 한국 업체들보다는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한국 업체들은 똑같은 게임을 개발한다 하더라도 R&D라든지 그렇게 다른 부분에 투자할 수 있는 그 투자 금액이 줄어들게 되는 거고, 이로 인해서 오히려 유럽에 있는 업체들은 이렇게 손해배상을 받고 그리고 인앱결제 수수료를 인하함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은 오히려 역으로 차별을 받고 오히려 피해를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미국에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도 46,000개의 구글의 앱 소규모의 인앱결제 업체들 같은 경우 앱 업체들, 그리고 이제 67,000개의 애플 소송에서 또 앱 업체들이 손해배상 집단 소송 합의를 했고 수수료를 또 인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언론 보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액티비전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2019년도 외신 기사에 따르면은 3억 6천만 불의 손해배상 합의금을 지급받았고 비밀리에, 그리고 이제 라이엇 게임 같은 경우도 30 밀리언 달러, 즉 3천억에 달하는 3천억 불에 달하는 그 손해배상 합의금을 받은 것으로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많은 업체들에게 인앱결제 수수료에 대한 부분을 인하해줬다라고 구글이 본인이 법정에서 또 이제 그 진술을 했고, 다만 이제 어떤 업체에게 어느 정도의 금액으로 인앱결제 수수료를 개별적으로 인하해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generous rate, 즉 너그러운 그 인앱결제 수수료를 부여했지만은 구체적으로 어느 업체에 지급했다라고는 밝힐 수 없다라는 입장을 그 법정에서 표명했고, 따라서 여러 업체들에게 다양한 그 인앱결제 수수료를 인하하거나 또는 합의금을 지급해왔음에도 불구하고서 국내에 있는 업체들은 이로 인한 혜택을 받지 못했던 것 때문에 오히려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게임 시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서 국내에 있는 업체들이 매우 열악한 여건에서 그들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게임사들과 경쟁해야 되는 위치에 있다 보니 그만큼 더 어려워진 게임 산업의 실태를 저희가 겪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조심스러운 문제이긴 하지만은 그러면은 해외에 있는 외국에 있는 업체들만 이렇게 게임사들만 이렇게 손해배상을 합의를 해주고 인앱결제 수수해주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지금 경실련 등 그 업체들에 따르면은 국내 게임 소비자 업체들이 제소한 2024년 11월 21일 날 1일 날 제소한 공정거래위원회 신고서에 따르면은 국내에 있는 4개 업체도 구글로부터 프로젝트 허그라는 명목 하에 비밀리에 구글 플레이 앱 마켓을 그 독점적으로 유지하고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천억에 달하는 손해배상금을 지급하고 이렇게 해왔다라는 것이 또 이제 드러났다라고 신고한 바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저희도 조심스럽지만은 큰 대형 게임사가 그 중견 게임사라든지 그 다른 그 소형 게임사들과 달리 인앱결제 수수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손해배상 청구라든지 본인의 권리 행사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정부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최근에는 6월 27일 날 NC소프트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한 현장 조사를 했고, 구글에 대해서는 6월 29일 날 또 현장 조사를 직접 공정위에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왜 대형 게임사들은 참여하지 않는데 우리만 참여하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대형 게임사들은 이와 같이 일정한 손해배상이라든지 인앱결제 수수료 인하로 인해서 본인들의 혜택을 보고 있는 거고, 그 외에 많은 수많은 중견 게임사들이라든지 다수의 다른 대형 게임사들 같은 경우는 이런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그 일부 혜택을 받는 초대형 게임사들과 달리 지금 이제 피해를 계속해서 오히려 비용 경쟁력 부분에서 이제 보고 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그래야지 이번에 집단조정에 참여해야지 이 대형 게임사들과의 비용 경쟁력에서도 같이 나설 수 있고 우리 역차별을 받지 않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 소식을 공유할 수 있도록 자료를 올려놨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료를 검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질문 들어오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 질문은 들어온 건 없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번 미국 집단 조정 같은 경우 미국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구글, 애플과 계약했던 미국법 합의 준거법에 따라서 진행되지만은 특히 국내에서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느낄 수 있는 영업 보복, 구글, 애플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앱결제 수수료가 잘못됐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한다라든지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것 때문에 이로 인해서 어떠한 불이익이라든지 불편한 조건이라든지 더 열악한 조건으로 제한을 받는 행위 받게 될 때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금 이제 올해 지난달 5월 27일 날 구글 애플의 이제 영업보복 금지 법안을 발의를 했고, 이 법안이 조만간 이제 그 법안 본회의를 통과해서 국내에 있는 업체들도 영업보복을 금지 법안을 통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게 되니, 저희 법안, 저희 집단조정 자체가 미국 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지만은 그 이외에도 한국 국내 법에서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도록 이재명 정부에서는 또 이번에 법안 발의하고 진행하고 있으니 이 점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안의 주요 내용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인앱결제 수수료 관련된 손해배상이라든지 이의 제기를 했을 때 기존의 이의 제기하기 이전하고 이후하고 봤을 때 이제 불리한 조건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구글 애플이 어떤 불리한 조건이라든지 제한을 두는 경우, 이 경우를 영업 보복 행위로 규정하고, 따라서 즉 여기에 대한 입증 책임은 구글 애플에게 입증 책임을 전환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피해자인 게임사들이 본인들이 이로 인해서 받다 피해에 대해서 이제 손해배상 입증을 부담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변론의 전취지에 따라서 증거에 따라서 판사가 법원에서 이제 결정할 수 손해배상을 실제 그 손해가 아니라 실제 손해가 아니라 하더라도 변론의 전취지에 따라서 손해배상을 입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입증 책임을 입증을 부담을 완화시켜줬고, 그리고 또 이제 3배의 징벌적 배상을 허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구글 애플이 본인들이 이렇게 인앱 결제 수수료가 불법임에도 불구하고서 계속해서 이거를 시행하고 있을 때 게임사들이 본인들의 권리 행사했을 때 혹시라도 불이익을 받게 되면은 구글 애플이 본인이 가져갔던 이로 인해서 얻었던 수익의 3배를 배상하도록 이렇게 지금 그런 법안을 지금 발의해서 진행되고 있고요. 3배의 징벌적 배상 부분에 관련돼서는 저희가 집단 조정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저희가 사실은 5월 23일 날, 지난달 5월 23일이죠. 5월 23일 날 애플에 대해서 집단 소송을 국내 게임사를 대리해서 집단에 대리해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또 이제 6월 3일 날 구글을 상대로 해서 미국 연방법원에 동일한 집단 소송을 저희가 제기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집단 소송을 제기한 이유는 뭐냐면은 구글 애플이 지금 현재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이 이 집단 손해배상 청구를 정당한 손해배상 청구 권한을 행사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로 인한 소멸시효와 권리 태만에 해당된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집단 소송을 제기하게, 미국 연방법원에 집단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은 이로 인해서 국내에 있는 모든 게임사들이 소멸시효와 권리 태만에 대한 청구 태만에 대한 이슈, laches 이슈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국내 게임사들을 전체를 대리해서 소송을 제기한 것이고요. 이로 인해서 이 부분에 대한 우려는 해소가 되지만은 저희가 집단 소송을 제기하고 개별적으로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은 미국은 집단 소송을 통해서 반독점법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되면은 국내법과 달리 3배의 징벌적 배상을 하도록 됐습니다. 이거는 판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mandatory, 의무적으로 3배의 징벌적 배상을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구글 애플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본인들이 가져가는 것이 국내에서 인앱 결제 수수료가 약 2조, 연 2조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2조 원의 3배인 6조 원을 본인들이 가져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서 불법 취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서 손해배상을 해야 되다 보니 그래서 이제 소송까지 가지 않고도 저희가 집단 조정을 통해서 ongoing business, 계속된 비즈니스 관계 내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정당하게 받아야 될 부분에서 받고 저희가 이제 그 영업관계, 비즈니스 관계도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그런 취지에서 집단 조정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배 징벌적 배상이라는 것이 미국에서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취지에 따라서 국내에서도 이렇게 영업보복 행위를 했을 때는 3배의 징벌적 배상을 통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받을 수 있도록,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저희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에 말씀드렸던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그 미국의 게임사가 구글과 삼성전자를 상대로 해서 반독점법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늘 삼성전자가 미국의 게임사인 에픽게임즈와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는데, 이 부분이 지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4개의 구글과 구글에 또 협력하는 그 삼성 같은 삼성 갤럭시를 통해서 이제 auto blocker라는 제도를 통해서 다른 게임사들 본인들 구글하고 합의되지 않은 프로그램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출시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에픽이 소송을 제기했다는 거였었고, 그 부분에서 이번에 오늘 적극적으로 합의했는데, 국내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글이 4개의 국내 큰 게임사들과 협력을 통해서 국내에 있는 인앱 결제 수수료 시장을 독점성을 유지하고 거기에서 부과되는 30% 인앱 결제 수수료를 계속해서 이제 유지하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다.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divide and rule이라고 하죠. 분할해서 통치한다. 그래서 일부의 큰 대형 게임사들에게는 이렇게 혜택을 줘서 그들은 관리하고 나머지 게임사들은 30% 그대로 전부 다 내도록 함으로 인해서 시장을 장기간 반독점법 시장에서 불법 시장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이제 여태까지 해왔던 것인데, 삼성전자도 미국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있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번에 전격적으로 합의됐고, 따라서 국내에 있는 게임사들도 이와 같이 그 구글과 함께 협력해서 그 국내 인앱 결제 수수료가 30% 유지되도록 하는 그 시장을 이제 중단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또 이제 공정위 조사를 받고 있으니 거기에 따라서 또 이제 적정한 그 조치가 있으리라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국내에 있는 중견 게임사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들이 대형 게임사들이 참여하지 않은 이유가 단순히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이유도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도 고려해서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한 25분 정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청구 태만 이슈라든지 지금 인앱결제 피해 부분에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드려서 이렇게 말씀드렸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언제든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질문 주시면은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이 정도에서 마치고 추가로 저희가 또 2편, 3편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궁금하신 질문을 주시는 내용을 중점으로 해서, 그리고 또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판결을 통해서 저희가 또 여러분들께 저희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는 열려 있으니 여러분들의 권익을 찾기 위해서라도 저희에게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또 이제 그런 부분을 전달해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